대한민국에 존재하지 않는 노동자.
간병사들은 인권이 없어요. 아무튼.
오죽했으면 우리 그 협상 안에 언어폭력 금지해란 말이 들어있겠습니까?
뭐 일하면 다치지 않을 권리? 정당한 대우를 받을 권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국가가 방치하는 거잖아요. 아, 그럴 거면은 뭐 국민이라고 해. 갖다 버리지.
이게 어떻게 사람이라고 보는 겁니까? 노예보다 더 못한 거죠.
천 원입니다. 고맙습니다.
나는 삼십 년째 신문을 팔고 있다.
팔백 원입니다.
절반은 노동자로, 절반은 사장으로 일했다. 정규직이었던 나에게 코레일 유통이 비용 절감을 한다고 판매 용역 계약서를 쓰라고 했고, 그 이후부터 나에게 사장이란 딱지가 붙었다. 사장이 된 후에 십삼 년간 판매 수수료가 동결돼서 하루 열여섯 시간 일을 하는데도 월수입은 백 몇십만 원이다. 그리고 명색이 사장인 나는 이곳에 내 것이 단 한 개도 없다.
개인적으로 껌 하나를 내가 다른 데서 받아서 팔았다. 그러면 그거는 뭐 두말 없이 바로 그냥 그냥, 그냥 잘리는 거예요. 모든 제품은 다 사측이 제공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이제 일만 하다가 해갖고 하루 종일 판 금액 그대로 사측 입금시켜주고, 그러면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수수료 받는 거예요. 근데도 사장님이라고 이제 사측은 주장하는 거죠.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마음대로 결정도 못하고 주면 주는 대로 받는 사장들. 특수고용 노동자가 지금 대한민국에 점점 늘어나고 있다.
최저 조건인 임금과 근로조건의 이 규정도 사실 특수고용 노동자들한테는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사회 안전망이나 법적 보호로부터 사실 멀어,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노동자가 특수고용 노동자입니다.
모두 자기 돈으로 사야 한다.
일억 육천, 칠천은 빚을 사는 거잖아요. 캐피탈로. 할부는 내야 되잖아요. 차 안 뺏기려면. 그러면 기름값 외상죠. 또 뭐 외상죠. 이런 식으로 내몰리다 보면 이제 신용불량자가 막 되는 거죠.
러시앤캐시 바로바로 대출해 주는데 제가 전화하면 돈 빌려줍니까? 안 빌려줍니다. 안 빌려. 왜? 직업이 없는데. 대리기사는 직업이 아니에요.
본인 치료비 뭐 전혀 보상 없고요. 그 장비 수리 본인이 다 해야 되고요. 그다음에 옆에서 일하던 노동자가 다쳤을 경우에 그 노동자에게 보상되어, 보상되는 치료비나 휴업급여나 이런 거를 구상권이란 이름으로 이 특수고용 노동자가 다 보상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온 집안이 다 패가망신을 하게 되는 그런 치명적인 결과를 낳게 됩니다.
노동자가 아닌 것으로 취급받기 때문에 뭐 노동부 쫓아가서 고발한다든지 뭐 이런 걸 할 수가 없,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싫으면 너 나가 그러면 끝인데 그보다 부려먹기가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선생님이 가방 던지고 나가서 회사에 누를 끼쳤다고 그 금액을 회사가 피해를 받은 금액을 통장을 압류하거나 뭐 이런 일들도 생기기도 해요.
문제가 생기면 보험사는 자신들은 그런 식으로 교육한 적 없다라고 발뺌을 하는 거고, 그리고 설계사들은 자영업자 아니냐, 이것은 너네들이 네 스스로 공부해서 네 스스로 파악해서 팔아야 되는 건데 잘못 팔았으니까 니네들 잘못이다. 엄청난 이제 그 부채가 생기는 거고, 그 부채를 견디다 못하다 견디지 못해서 결국 이제 자살하시는 거죠.
노동자성이 일단 부정이 되고 하니까 실제적인 노동조합 활동을 할 수 없는 사용자들한테 아주 그 큰 칼을 어, 주어가지고 노동조합들을 탄압하는, 그래서 아주 기본권조차도 못 누리게 만드는, 이거는 너무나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들 삶이 이렇다.
맨살을 드러낸 채 차가운 혹한의 칼바람이 부는 얼음판 위에 서 있다. 이 차가운 우리들 삶에 어떻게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을 수 있을까?
지금 퀵 노동자는 한 달에 순수익이 백만 원 이하예요.
한 달에 백만 원도 못 버는데 툭하면 사고다. 그럼에도 산재는커녕 보험 가입도 못한다. 과잉 경쟁으로 삶은 계속 바닥으로 떨어지기만 한다. 사는 게 이러니 노동조합을 유지하기도 어렵다.
노동조합비가 월 만 원 출금이 되는데, 그러니까 오십여 분 중에 한 이십여 분 정도가 통장 잔액이 없어서 출금이 안 되는.
이 팍팍한 삶 속에서 그나마 숨을 쉴 수 있는 곳이 노동조합이다. 어떻게든 노동조합을 지키고 싶다.
그, 그것마저 없었다면 우리의 힘은 어디서 나겠습니까? 노동조합이, 퀵서비스 노동조합이 있, 있었기 때문에 저희들이 아직까지 버티고 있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어릴 때 우리 협, 조합, 노동조합에서 도와줄 거 아닙니까? 나도 그, 그러기 위해서 지금 힘을 보태고 있는 겁니다.
퀵서비스 노동조합 화이팅! 초라하기 짝이 없는 노동조합이지만 그래도 노동조합이라는 것 때문에 해고자 신분으로 십이 년째 노조를 지키고 있는 노동자가 있다.
I believe in angels. When I know the time is right for me, I'll cross the stream.
책상 하나와 활동은 못하고 조합비만 내는 조합원 스물다섯 명이 전부다.
아직도 이런 거 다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조합원이 있었던 거거든요. 이렇게 많았던 조합원이 음, 하루아침에 싹 작업에 의해서 날라갔다.
더 이상 조합원을 조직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노동 삼 권을 요구하는 보험설계사협회의 활동을 적극 지원하는 일이 새롭게 조직화를 꿈꿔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그냥, 그냥 본인이 아프면서 노동자가 아니라고
그럼에도 노동조합을 포기할 수 없는 것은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이 중요해서다.
하기 때문에 옛날에 그 기필코 노동자성 인정받고 정말로 그 설계사들이 직장인으로서 직업인으로서 제대로 된 대우를 받고 어, 자긍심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그런 제도를 좀 만들고 싶고, 노동자로서 어, 떳떳하게 회사에게 요구할 건 요구하고 회사를 도울 건 돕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잖아요.
특수고용 노동자의 노동조합이라고 작고 약하기만 한 건 아니다. 조합원 일만 명에 대한민국을 들었다 놨다 하며 정부를 몇 번씩이나 협상에 끌어내 노정 합의를 할 만큼 크고 강력한 노동조합도 있다. 이런 노동조합도 노동 삼 권이 없어 순식간에 그 힘을 잃기도 한다.
법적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정부하고 저희하고 약속하고 어기고, 그리고 뭐 운송단체하고 저희하고 약속을 했는데 또 어기고, 또 운수회사나 아니면 화주사하고 교섭을 해서 약속을 했는데 또 어기면 그만이고. 그럼 결국은 화물연대는 매년 매일같이 파업하고 그럴 수밖에 없는 조건이 계속 내몰려지는 거잖아요.
그러나 법 외로 있던 법 안에 있든 노동자에게 노동조합은 노동조합이다. 노동조합으로 뭉쳐있는 힘은 힘인 것이다. 단체협약 불이행 문제로 시작된 교섭에서 회사가 조합원들을 자르겠다고 하자 즉각 파업에 돌입했고 내 일처럼 함께 싸워 결국 누구도 일자리를 잃지 않고 요구를 쟁취해냈다.
엄청난 응원이 되고 힘이 되죠. 그래서 연대에도 가입을 하고 또 같이 힘이 돼주니까 얼마나 기운이 나는지 모르죠.
그렇기에 특수고용 노동자들은 노동조합을 통해 더 나은 삶을 만들려고 하고 있다.
노동조합 설립 신고를 도에다가 세 번 냈는데 세 번 다 반려됐고요. 노동조합 인정하라고 재판 진행 중입니다.
얼마나 열심히 뜯어가는지 그 갈취해가는 돈이 회사의 주 수입원이다. 노동조합을 만들어 회사의 횡포에 맞서자 곧 해고당했다. 그럼에도 노동조합만이 지금의 삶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준다는 믿음에 노동조합을 포기하지 않는다.
밤이슬 맞으면서 맨날 예, 추우면은 어느 처마 밑에 가서 공중전화 부스 안에 들어가서 언손 녹이고.
이렇게 하면서 사회에 일조를 한다고 저는 보는데 사회에서는 그걸 인정을 안 하는 거죠. 대리기사 사람이냐. 저희 쪽에서도 시발점이 돼서 이게 점차 조금씩 고쳐지기 시작하면 전국의 대리기사 조금씩 안 좋아지겠느냐.
노동조합에 대한 믿음이 그 어떤 노동자들보다 깊은 팔십팔 씨씨 분회 노동자들은 지난 육 년간 매달 한 번씩 빠짐없이 집회를 하고 있다. 법원 판결에 따르면 팔십팔 씨씨 분회 노동자들은 복직되어야 하지만 회사는 대법원 판결이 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들을 복직시키지 않고 있다.
제일 큰 바람은 얼른 원지 복직이요.
대법원 판결은 삼 년째 나지 않고 있다.
누구의 힘도 아닌 우리의 힘으로써 이 현실 똑바로 고쳐내고 바꿔냅시다. 그렇게 해주실 수 있죠?
아르바이트로 어렵게 생계를 꾸려가면서도 흩어지지 않고 투쟁할 수 있는 것은 무엇보다 노동조합으로 뭉쳐있고 그 노동조합의 힘을 아직도 잊지 못해서다.
성희롱 문제나 폭력에 대한 예방대책 이런 것도 많이 작은 것들이지만 거기서 이제 조합원들은 보람을 느꼈죠. 우리가 같이 의논해서 같이 요구하고 대화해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바꿔나간다.
삼 년 만에 대법원 판결이 났다. 팔십팔 씨씨 분회 노동자들은 골프장으로 다시 돌아가 일을 시작했다. 어떤 힘이 이렇게 조금이나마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 레미콘 노동자들도 이 힘을 노동조합 십 년 역사 속에서 경험하고 있다. 노동조합이 있어 노동 조건도 좋고 회사가 함부로 대하지도 않는다.
조합원들이 조금은 더 자유롭게 그리고 조금은 더 회사에서 타치를 덜 받는 그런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어서 주위의 레미콘 기사들이 성진으로 오고 싶어하는 기사들은 많이 있습니다.
다른 특고 노동자들처럼 레미콘에 탄압이 없는 것은 아니다. 탄압이 너무 무서워서 노동조합을 만들지 못하고 상조회를 만들어 활동하는 곳이 더 많을 정도이다. 이 상조회로 동맹 파업까지도 했다.
가동률이 한 대도 안, 없었죠. 노동조합에 속해 있는 회사든 상조회든 다 같이 그 저지 투쟁을 해가지고 다 막았어요. 한 대도 가동 안 했죠.
그런데 막상 투쟁을 해보니 상조회로는 조직적 힘의 한계가 많아 노동조합으로 전환하는 상조회가 많아졌다.
제가 노동조합에 들어온 지 이제 일 년이 조금 이제 넘었는데 조금 과장되게 표현해서 꿈 같은 그런 현실들이 막 지금 일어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저한테 도움을 지금 많이 주고 있어요.
비슷한 업종인 건설기계 노동자들은 노동조합이 가져오는 꿈 같은 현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다.
한 십 분이면 거기 도착하거든요.
노동조합을 만들고 나서 건설 현장의 고질적인 못된 관행을 바꿔나가고 있다.
갑과 을이 대등한 입장에서 서로 협력하여 신의에 따라 성실히 계약을 이행한다. 예. 첫 번부터 상당히 어, 마음에 드는 문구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이걸 법으로 의무적으로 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우리 또 하나의 투쟁 목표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더 나아가 꿈에서나 가능했던 여덟 시간 노동을 건설 현장에 정착시켜가고 있다.
터널 같은 데는 이십사 시간이기 때문에 차에서 쪽잠을 자요. 바이파하면 가서 또 일하고 또 하고 두 시간씩 자고 일하고 두 시간 자고 일하고 어, 그게 당연한지 알았었어요. 어, 여덟 시간 처음 일을 하고 술이 취해서 전화를 온 적이 있어요. 오늘 처음 나가서 여덟 시간 딱 했습니다. 시간이 남아서 막걸리 한잔 했다고 좋아가지고 한 적이 있어요. 그런 정도로다가 큰 파격적인 투쟁 저희가 했어요. 여덟 시간.
어떤 특고 노동자들에게 노동조합은 따뜻한 밥 한 끼이기도 하다. 따뜻한 밥 한 끼 다음으로 절실한 것은 일하다 다쳤을 때 치료받을 권리다.
우리가 환자를 보다가 다쳐도 아무 보상을 못 받아요. 우리 돈으로 모든 걸 해결을 해야 되고요. 우리 간병사들은 정말 그 명이 짧다고 그래요. 음, 환자 곁에서 이십사 시간을 계속 주야장창 있다 보니까 공기도 나쁘지요. 잠 제대로 못, 못 자지요. 밥도 제대로 못 먹지요.
이렇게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된 것은 노동조합을 만들면서부터다.
숨은 그림자처럼 일을 했었거든요. 그러는데 이제 노동조합 안에 있으면서 목소리를 낼 수 있다는 거예요.
노동조합이 있어 조금씩 변화되고 바로 그 모습에 조합을 찾는 동료들이 늘어난다.
노조가 있으니까 마음이 푸근한 그런 생각 드네요. 예, 감사합니다. 예.
노동조합은 믿는 구석이자 어쩌면 바위도 깰 수 있는 계란일지도 모른다.
바위돌도 계란으로 깰 수 있다는 생각을 좀 믿고 그냥 하는 거예요. <laughs> 깨지더라도. 나중은 좋아질 것 같아요.
이젠 내가 현장으로 돌아가는구나. 이젠 내가 해고자가 아니라 재능 선생님이구나.
노동조합을 지키기 위해서 상상을 초월한 치열한 투쟁 끝에 끝내는 다시 노동조합의 이름으로 일터로 돌아간 노동자가 있다. 현장으로 돌아가자마자 조합원들이 늘어나고 있다.
거의 배로 늘었어요. <laughs> 그래서 우리 파티해야 된다고. 근데 이거 극비인데. <laughs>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현진아, 안녕하세요.
노동조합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행복하게 할 수 있는지 알기 때문에 그 행복을 더 많은 동료들과 함께 나누고 싶다.
내가 노동조합에 있었을 때, 현장에서 재능 선생님을 했었을 때가 가장 행복한 시기였다. 그런 때를 경험을 했기 때문에 <laughs> 막 나는 이 얘기만 하면 눈물이 나요. <laughs> 음, 음. 노동조합이 있는 노동조합의 깃발을 들고 내가 노동조합원으로서, 조합원으로서 현장에 복귀하고 싶다. 이 얘기를 줄곧 발언을 했었거든요. 음. 그래서 그게 사실은 너무 기뻐요.
Huddling. 서로의 체온을 나누며 영하 오십 도가 넘는 극한의 추위에서 펭귄들이 살아남는 방법. 노동조합. 우리의 huddling이다. 우리는 십 년이 넘도록 노동자성을 보장하라고 요구하고 투쟁해왔다. 그러나 노동자로 인정받지 못했고 노동조합도 인정받지 못했다. 많은 우리의 동료들이 지쳐서 포기하고 떠났다. 그러나 아무리 골백번을 생각해봐도 이 길뿐이다.
십구 대 국회는 특수고용 노동자에게 노조법 이 조 노동조합 보장과 산재보험 전면 적용을 위한 법제화에 나서라.
노동조합으로 함께 의지하면서 요구하고 투쟁하는 것. 이 길만이 나이 그리고 우리의 삶을 지금보다는 조금이라도 나아지게 변화시킬 수 있다고 믿는다. 그때까지 모든 우리 노동자씨 힘냅시다.